오늘은 황설탕의 유통기한이 임박. 재료 정리하다가 깜놀했지 뭐예요. 황설탕, 백설탕, 버터를 한 덩어리가 될 때까지만 섞어줍니다. 저속에서 고속으로 올려주시면 되는데.
아이고, 설탕이 다 날아가네.
아무튼 잘 섞어줬어요. 달걀을 넣고 중속으로 섞어주세요. 중력분, 옥수수 전분, 베이킹 파우더를 채쳐 넣어주세요.
새하얀 걸 보면 기분이 좋아요.
소금도 넣고 주걱을 세워서 섞어주세요. 가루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만. 화이트 커버춰, 다크 커버춰, 호두를 넣고 뭉쳐주세요. 이 재료는 막 바꿔도 상관없어요. 원래는 캐슈넛도 넣으려고 했는데 한번 태우는 바람에 열받아서 뺐어요. 저는 분할을 안하고 휴지를 해버렸는데 겁나 딱딱해서 힘들었어요. 여러분은 꼭 분할 먼저 하시길. 100g씩 나눠서 6개가 나왔어요. 반죽이 조금 남아서 나눠줬어요. 납작이 쿠키를 먹고 싶었기 때문에 눌러줍니다. 170도로 15분쯤 구워줬어요. 막 나왔을 땐 물렁하기 때문에 10분 정도 식혀주고 식힘망으로 옮겨주세요.
맛있겠죠? 짱 달고 맛있어요.
완전히 식힌 후에 냉장 또는 냉동했다가 먹어야 찐맛이에요. 편집하다가 생각나서 한 입 먹고 왔는데 또 먹고 싶네요. 여러분이 좋아하는 재료들로 원하는 대로 만들어 보세요. 끝! 감사합니다.